1991년 현정화 리분희처럼 정말로 남북 피겨 단일팀이 이번 평창에서 구성이 될까요? 황수연 앵커가 먼저 풀어드립니다.
27년 만에 남북 단일팀을 볼 수 있을까요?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남북 간 비공개 회동에서 북측의 남북 피겨 단일팀 구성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측 당국자도 일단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올림픽 피겨 단체전은 남자 싱글, 여자 싱글, 그리고 남녀 페어, 아이스댄싱 등 4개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팀은 남녀 페어 종목에 선수가 없는데요. 반면 남녀 페어는 북한의 전략 종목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9월 북한 대표로 염대옥 김주식조가 올림픽 출전권을 따냈지만 올림픽 참가 시한 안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서 그 출전권이 일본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최 지사의 바람대로 북한 선수단과 응원단 그리고 북한의 고위급 인사가 크루즈를 타고 우리나라를 방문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게 이제 관련 소식을 본격적으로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방금 전에 언급했던 속보 같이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같이 보시면요. 북한이 오후 3시 반, 그러니까 평양 시간으로는 3시에 연락 채널을 열겠다, 이렇게 조금 전에 조선중앙TV를 통해서 답이 왔습니다. 우리 정부 회담 제의에 북한이 화답을 한 셈인데요. 이 관련 소식 짚어주기 위해서 북한 전문가 두 분 포함해서 이현종 의원 전문가 세 분 자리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김정은의 신년사 다음에 28시간 만에 우리 정부가 바로 남북 고위급 회담을 제안했는데 북한이 또 바로 받은 것 같아요, 이현종 의원님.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지난 한 몇 년 동안 사실 남북 그 연락사무소가 연락이 이제 단절되었지 않습니까? 지난번 개성공단 철수 이후에 연락이 끊겼는데 이제 오늘 오후 3시 반부터 북한 측이 이걸 이제 재개하겠다는 입장을 이제 밝혀왔는데 특히 이제 이 청와대 어제 조명균 장관의 이제 회담 제의에 이어서 전격적으로 일단 뭐 수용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 이제 이 평창 참여 문제는 일단 북한이 이제 김정은에 직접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1호 명령을 사실은 이제 거부할 수 없은 그런 상황일 거고, 또 이제 문제는 이제 이 평창 참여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남북 고위급 회담을 제안했습니다. 일단 북한 측은 평창과 관련된 문제를 일단 제안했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희망하지만 일단 북한 측은 의제 자체를 일단 평창 쪽으로 좀 제한하겠다 이런 입장으로 좀 비치는 것 같습니다.
예, 강명도 교수님, 그런데 이제 김정은이 약 1시간 반 뒤죠.
네.
3시 반부터 판문점 연락통로까지 이제 개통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는 건데 저희가 북한 김정은의 속내가 어떻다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을까요?
이미 뭐 김정은 위원장의 속내는 신년사를 통해서 다 나타났기 때문에 뭐 평창올림픽을 평창올림픽이 진심으로 성공하길 바란다. 성공하길 바란다고 했거든요. 자기가 진심으로 성공하길 바란다고 했고 또 이런 이야기 하기 전에 최문순 도지사와 북한 측과 이제 다 물밑조율을 있었기 때문에 평창올림픽 참가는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고요.
예.
이걸 통해서 남북관계를 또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먼저는 평창올림픽, 1차적으로는 평창올림픽과 관련한 대표단 파견 문제로 협상을 하겠지만 아마 그 뒤에는 본격적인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그 고위급 대표단 회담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속보는 조선중앙TV를 통해서 1시 19분, 그러니까 30여 분 전쯤에 북한이 조평통 위원장을 통해 직접 밝힌 내용입니다. 그 목소리 영상이 올라왔는데 같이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해당 부문에 실무적 대책들을 세울 것을 지시하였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그에 대해 긍정적으로 높이 평가하시면서 환영의 뜻을 표명하셨습니다. 아울러 평창올림픽 경기대회 대표단 파견 문제를 포함하여 회담 개최와 관련한 문제들을 남측과 제때에 연계하도록 3일 15시부터 북남 사이에 판문점 연락 통로를 개통할 때 대한 지시도 주셨습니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의 말입니다. 북한이 우리의 제안에 답하는데 만 하루도 걸리진 않았습니다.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그럼 3시 반에 판문점 연락채널 한다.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9일에 판문점에서 만나자. 이 제안 완전히 응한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저는 뭐 북한이 지금 상태를 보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오늘 지금 조평통 위원장 발언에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
그렇죠.
우리 당과 국가 국경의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의 위임에 따라
않습니까? 이거는 보면 지금 오늘 태영호 공사도 이야기했듯이 사실 김정은이 신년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것 자체는 보면 그냥 보통의 어떤 대표단을 보내겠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평창 올림픽 경기대회 대표단 파견과 관련한 우리의 제안에 대한 남조선 청와대의 공식 입장과 문재인 대통령의
굉장히 대규모의 대표단을 일단 보내겠다는 것이고 그것은 단지 평창을 겨냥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 지금 대북 압박이 굉장히 고도로 지금 그 압박이 심한 상황에서 뭔가 돌파구를
예.
국무회의 발언에 따른 우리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남쪽을 통해서 풀겠다는 그런 의지거든요. 지금 오늘 미국 쪽의 반응을 보더라도 일단 미국 쪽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대북 압박이 지금 최강도로 높여가는 상황에서 뭔가 바람을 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지금 평창 제안이 있는 것이거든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신 김정은 동지께서는 새해 2018년 신년사에서 밝히신 평창올림픽 경기대회 참가와 북남관계 개선 문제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접한 남조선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사실은 북한의 의도를 좀 정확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칫하면 이 북한이 또다시 시간을 벌어서 핵무력을 이제 고도화하는 그런 어떤 전술로 쓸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지지 환영한다는 것을 발표하였으며 1월 2일에는 첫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단순히 지금의 어떤 평화공세가 단지 평창을 또 우리 남북과 뭔가 교류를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대북 압박을 어떻게든지 좀 피해보고 또 핵무기의 어떤 완성을 위한 시간을 벌어보겠다.
그런 전략인 만큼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좀 실체를 파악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해당 부문에 실무적
예.
예, 이현정 의원님 지금 쏟아지는 속보를 보니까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이는데 저희가 이번 주제에서 남북 단일팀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눠보려고 했어요.
대책들을 세울 것을 지시하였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27년 만에 저희가 남북 피겨 단일팀 볼 수 있는 걸까요?
일단 피겨가 4개 분야로 단일팀이 이번에부터 이제 처음 실시됐는데 일단 우리는 지금 이제 페어 부분에서는 사실 이제 팀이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 측에서는 지난번에 이제 페어 부분에 메달권 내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가 본인들이 이제 철회를 하는 바람에 지금 일본 팀이 가져갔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런 상황인데 우리는 또 참가국 개최국의 입장에서 또 한 팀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과연 이 단일팀이란 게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효용성이 있을지 좀 저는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뭐 대승적으로도 좀 별로라는 말씀이시네요.
이미 왜냐하면 이게 사실 우리가 뭐 단일팀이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와서 단일팀을 해서 굳이 이것 자체가 그럼 과연 스포츠만을 위한 것인가. 이게 상당히 스포츠라는 게 또 정치적으로 좀 이용되는 측면도 있고 또 그동안 단일팀을 해서 어떤 좀 성과를 올렸는지 그리고 또 이 단일팀의 북한이 노림수가 뭔지 이런 부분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 강명도 교수님, 과거에부터도 동계올림픽 북한 좀 관심도 많고 특히 김연아 선수에 대한 관심도 좀 북한이 많았었잖아요.
네. 그렇죠. 김연아 선수가 이제 그 올림픽에 출전해 했을 때 뭐 1등도 하고 2등도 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최고 선수로 이제 선정이 되었댔는데 그런 것을 북한 TV로 방영을 해줬습니다.
예.
김연아 선수에 관해서는. 그럼 그걸 왜 방영을 해줬겠냐? 이건 한국에 대한 선전이, 한국 선수가 이겼다는 것은 선전이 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보였다는 것은 그만큼 북한에서는 이 동계올림픽 종목 중에서도 피겨 선수, 이 피겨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지대하기 때문에
아.
네.
김연아 선수의 그걸 이렇게 방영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자기네가 자체로 자기 힘으로 따낸 것이 피겨밖에 없거든요.
예.
피겨 종목밖에.
예.
그리고 그만큼 피겨에 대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 단일팀으로 만약에 구성해가지고 어떤 방식으로든지 단일팀으로 구성해서 이번에 올림픽에 출전한다면 아마 이 올림픽이 평화 이미지 올림픽이라는, 평화 올림픽이라는 이미지를 상당히 부여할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약간 조금 뭐 입장은 다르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말씀하셨던 피겨 부분, 북한이 유독 강한 부분이 남녀 페어입니다. 그들이 경기 직후 인터뷰했던 목소리들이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여자 선수의 동작이 잘 안 된다고 하여 신경을 내고 짜증을 낸다면 서로의 화합이 잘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서 실수를 하면 내 점수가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주식동지 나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심을 주고 용기를 줍니다.
우리가 거둔 성과에는 정말이지 많은 사람들의 진정과 뜨거운 마음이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를 이끌어준 감독 동지와 체육단의 일꾼들, 국제경기에 나가서도 이들의 모습을 가슴에 안고 경기에서 싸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 기쁨만을 드리고 원수님께 우리들의 모범 출연을 단 한 번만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것이 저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저 김주식, 렴대옥 저 피겨 스타들은 북한에서도 상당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러게요. 이현종 의원님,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 본다면 네 종목에서 팀을 꾸릴 때 남녀 싱글과 아이스 댄싱은 우리나라 선수들이 나가고 남녀 페어는 북한 선수들이 나가는 게 남녀 단일팀, 아니 남북 단일팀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그 가능성이 가장 높죠.
예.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일단 남녀 페어 부분에서 일단 아직까지는 이제 본선에 진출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상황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예전 같으면 사실 아이스하키 팀 같은 경우에 사실은 뭐 남북 단일팀을 구성하자라는 뭐 그런 이야기는 있었습니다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번 같은 경우는 굳이 우리가 단일팀에 목맬 필요는 없다. 과연 그럼 남북 단일팀을 해서 어떤 남북 간의 뭐 평화의 분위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 이걸 한다고 해서 지금 뭐 상황이 바뀌는 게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굳이 우리가 남북 단일팀 한다고 해서 굳이 우리 선수들의 기회를 박탈할 필요가 있는 것인가? 왜냐하면 단일팀 하게 되면 우리 측 선수들의 기회가 박탈되는 건 뻔한 것이거든요. 근데 예전같이 처음이고 이게 뭐 어떤 처음에 남북 교류를 하고 이럴 때는 좀 의미가 있겠지만 이미 우리가 수차례 해왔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의 굳이 이 스포츠를 정치적인 어떤 이유로 해서 우리가 단일팀을 해서 어떤 효과를 얻을 것인지 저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이현정 의원님 조금 부정적으로 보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일팀 얘기가 나오면 빼놓지 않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추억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91년 일본에서 열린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 현정화 리분희 여자 복식조죠. 강명도 교수님 기억나시죠?
기억나죠? 그때는 제가 북한에 있을 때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뭐 평양이 떠들썩하고 북한 전체가 떠들썩할 정도로 그렇죠.
아, 예. 아, 그래요?
세계 챔피언 코리아 여자 팀의 우승은 7천만 한민족에게 뜨거운 감격을
뭐 당장 통일이 되는 것처럼. 왜냐하면 남북이 합해가지고 1등을 한 적이 중국을 꺾었잖아요. 그것도 가장 강하다는 중국을 꺾었기 때문에 그 분위기는 뭐 정말 뭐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 감격의 세월이는 헤어져 있는 남북의 동포들 가슴에도 하나가 된 민족의
그 감동이라는 것은.
예.
그런데 지금 분위기에서 말할 수 저런 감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한국으로서는 73년도 사라예보 사태 이후 17년 만에,
저는 이제 뭐 이현정 위원님 말씀에 동감하는 게
예.
북한으로서는 탁구 사상 처음으로
그때는 핵 문제가 없었어요. 또
아,
세계대 세
비핵화를 선언한 직후입니다. 그 11년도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는 것이 지금 핵 문제로 지금 남북관계가 오순한 상황에서 단일팀을 해서 그러한 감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지만 그나마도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이 올림픽을 통해서 한반도의 평화를 정착할 수 있다면 그것도 한번 시도해볼 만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남과 북의 하나가 되게 하던 이 감격은 민족 통일의 길로 나아가는 디딤돌이 있어야
27년 만에 남북 단일팀 얘기가 나오니까 현정화 리분희 당시 감동도 많이 회자가 되고 그러는데요. 이 감동은 영화로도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제가요, 한국 나이로 22살? 이분희 선수는 저보다 한 살 많았으니까 친구 같은 어떤 그런 사람들이고요. 46일이나 같이 있었지만 저희가 운동을 했던 기억밖에 없잖아요. 좀 더 친하게 지낼 걸, 좀 더 잘해줄 걸.
정화 동무,
아버지께 금메달 갖다 드려야지. 현정화는 현정화답게
금메달 따고 싶어. 이기고 싶어. 근데 당신이랑 금메달 바꾸고 싶지 않아.
내겐 금메달이 중요해. 동무랑 나랑 우리 코리아 팀의 금메달이.
예.
예, 이윤정 의원님 영화로까지 만들어졌는데 91년 이후에 23년 만에 이 두 사람이 한국에서 만나기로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그 재회가 불발됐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때 이제 사실 지금 이분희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북한 조선장애자 체육협회 위원장 서기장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렇게 해서 그쪽에 이제 핵심적인 체육 간부였는데 그때 아마 마침 교통사고가 나서 상당히 이제 몸이 불편한 상황이기 때문에 못 내려왔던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현정화 선수도 당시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음주운전 사고로 조금 이제 구설이 있었죠. 그래서 아마 그때 그런 회동 자체가 상당히 불발돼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예.
그 아까 지금 서기장이라고 표현하셨잖아요. 근데 강면도 교수님, 리분희 씨가 북한에서 어느 정도 위치인지, 그리고 제가 2년 전 기사에서 외화벌이, 화장품 외화벌이를 한다는 얘기까지 들었었거든요.
예.
전직 탁구 선수.
그런데 뭐 사실 장애인 그 체육위원회 소기장 정도가 되면 사실 뭐 먹고 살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소기장을 하더라도, 아 그렇죠.
아, 서기장이라고 하더라도요?
소기장을 하더라도 뭐 아니 당장에 간부만 되더라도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든 북한 사회이기 때문에 권력에서 돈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권력이 어느 정도의 권력이 있는 건데 장애인 체육협회 그 소기장이라면 뭐 권력 부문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우니까 이제 뭐 화장품, 뭐 그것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화장품 장사를 통해서 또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근근히 살고 있다. 이런 뉴스도 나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그 정도까지 같진 않고요. 왜냐하면 이거 인민체육이거든요, 이분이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인민체육인 정도면 소기장 직책보다 그 인민체육인으로서 받는 대우가 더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이번에 우리 올림픽, 그 평창 올림픽이 잘 되면 뭐 단일팀이든 아니든 김정은이가 직접 자기 입으로 성공적으로 진심으로 바란다고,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진심으로 바란다고 했기 때문에 장애인 올림픽 때 혹시 이분이가 단장으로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이번에 패럴림픽도 있지 않습니까? 기본 올림픽 끝나면.
그렇죠.
그러면 혹시 장애인 올림픽에 오지 않을까? 왜? 그때 그 열기를 한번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또 이제 고조시키기 위해서는 이분이 같은 분이 이제 오는 게, 이분희 씨가 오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본다면 북한에서 안 보낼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어허. 아, 그런 퍼포먼스, 김정은이 여러 가지 속내들도 비출 수 있다는 얘기군요.
예.
예, 한소희 선생님, 저는 이 부분이 궁금한데 북한 선수단뿐만 아니라 사실 많은 분들이 응원단도 올까 이런 궁금증 내비치는 분들이 많은데 한서희 선생님께서 북한에 계실 때 응원단에 있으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럼 만약에 이번에 북한 응원단이 한국에 온다면 저희가 어떤 분들을 좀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응원단에 선발됐을 땐 2002년 부산 아시안 게임 때였습니다.
예.
그러다가 저는 이제 오지 못하고 중간에 다른 행사로 인해서 빠지게 됐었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당시 이제 그 미녀 응원단을 뽑는 이제 기준을 보면 일단 평양 시내에 거주를 해야 됐고, 평양 시내 거주하는 대학생들 중에서 키가 160 이상, 그리고 외모, 출신 성분 포함해서 이제 그런 여성들로 선발을 했었고요.
예.
또 대학생들로 이제 모자라다 보니까 인원이 북한의 그 평양에 있는 이제 예술단원들 중에서 20대 초반의 여성들까지 포함해서 선발돼 가지고 왔었죠.
지금 보니까 그 미녀 응원단을 뽑는 과정이 상당히 까다롭고 합숙도 대단히 길게 한다면서요?
예.
네, 그래서 면접도 봐야 되고요. 그 결과를 <laughs> 기다리는 것도 조마조마하고 합격 통보를 받으면 그 평양에 있는 봉화산 여관에 가서 거주를 합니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 외부인과 접촉을 금지당한 채 하고 이제 마지막 날 이제 교육을 다 받고 나오면 내일 이제 대한민국 간다라고 할 때 캐리어를 들고 집에 잠깐 들렸다가 인사하고 이제 모여가지고 가는 그런 형태로 돼 있어요.
예.
예. 선생님, 그렇다면 되는 과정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은데 사례는 어떻게 받으시게 되는 건가요?
네. 사례는 별도가 없고요. 저희는 그냥 북한에서 이제 당과 수령을 위해서 <laughs> 예, 봉사하는 거고 의무적인 거를 생각하고, 정말 그 저희는 못 갔지만 그 갔던 친구들이 부러웠던 것은 그 빨간 큰 캐리어에 뭐 속옷부터 시작해서 겉옷까지 세 벌 정도 이렇게 그 세트로 이렇게 다 받고 화장품 세트로 받은 거, 그게 기본적인.
그냥 봉사하는 겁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만든 남한 제품들이 이제 북한에 그냥 그렇게.
북한에 이제 그때는 이제 개성공단에서 만든 옷들이 이제 그 응원단들을 많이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옷들 받은 게 사례라고 볼 수 있겠죠.
예.
당시 이 뭐 한서희 선생님도 얘기했지만 당시 응원단의 인기와 그 언론의 주목은 상당히 컸었어서요. 이효리 씨와 조명애 씨가 광고 영상을 한번 찍었기도 했습니다. 그 영상 한번 다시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나이가 몇 년도에 태어나셨어요? 81년도. 81년도. 제가 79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언니.
아, 난 노래 잘 못하는.
그냥 좋았어요. <laughs> 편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명애 씨는 너무너무 곱고
다음번에는 민속무용 양산도 춤을 배웠으면 저도 보고 싶습니다.
약속! 더 보고 싶대요. <laughs>
벌써 13년 전이네요, 저게.
네.
이현정 의원님.
네.
아까 저희가 북한 속보를 좀 소개해드렸었잖아요. 북한이 뜸들이는 거 아니냐, 좀 몸값 올리는 거 아니냐 했는데 일단 만 하루도 안 지나서 이제 뭐 연락 채널을 가동하겠다라고 얘기했으면 부산 아시안게임처럼 응원단 또 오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까 초대에 말씀드렸지만 북한 아마 이번에 굉장히 공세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제 이 평창올림픽의 장을 자신들이 선전하고자 하는 평화의 어떤 이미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극도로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효과적인 게 뭐겠습니까? 선수뿐만 아니라 저렇게 응원단도 오고 저는 뭐 태영공사 이야기했듯이 아마 예술단도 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서 세계 모든 언론에 관심을 기울이겠죠. 즉 지금 현재 보면 북한이 뭔가 핵과 미사일 때문에 국제 압박을 받고 있는데 우리는 평화를 원한다. 이런 식의 어떤 이미지들을 상당히 하고 사실 평창올림픽 같은 경우에 저런 어떤 화제성 이슈들이 세계를 통해서 나간다면 북한에 대한 여러 가지 압박이나 이미지들이 상당히 좋아질 수는 있죠. 자, 그런 측면들을 아마 김정은은 상당히 노릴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 지금 뭐 최문순 지사가 뭐 이 크루즈 뭐 다 제의를 했는데 사실 북한 입장에서는 손해 볼 게 없거든요.
그렇죠.
저렇게 오게 되면 또 물론 다 이제 비용은 다 우리 측에서 부담하겠지만 또 뭔가 추가적으로 또 요구를 하겠죠.
예.
저저 오는 데 대해서.
예.
그렇다면 북한 입장에서는 꼭 먹고 알 먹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런 어떤 평화 공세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걸 대응할 것인지 이런 문제도 예전에는 사실 처음에는 북한의 어떤 순수성 이런 것도 좀 생각했지만 지금은 굉장히 정치적인 행동이라고 좀 봐야 되죠.
예. 알겠습니다.
그런 데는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한소희 선생님, 저희가 앞서 본 영상 속에서 조명애 씨를 봤는데 이분뿐만 아니라 사실 북한 미녀응원단 중에서는 김정은 위원장의 부인이죠.
네.
리설주 씨도 있는데 만약에 이번에 응원단이 온다면 저희가 이 정도 고위급 인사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마 또 최고의 미녀들을 이제 선발할 가능성은 없고요. 일단 조명애 씨가 이제 왔었는데, 조명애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만수대 예술단이라고 했지만 2003년도에 이제 응원단으로 왔을 때 국립민족예술단에서 무용수로 왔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예.
북한 TV에도 이제 출연을 했었는데, 그때는 조명애 씨가 그렇게 북한에서 예쁘다라고 하는 얼굴은 아니었거든요.
예.
<laughs> 여기서 저런 여성도 아니, 북한의 이제 미인형이 조금 다르다
아, 선생님 개인적인 평가 아니십니까?
예, 실제 그래요.
아,
예.
보니까, 예.
예.
그래서 그냥, 아, 저 여성 그냥 까무잡잡하고 좀 그런 여성인데 어떻게 미녀응원단에 포함됐을까라고 좀 TV에 눈에 띄었던 여성이긴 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효리 씨가 또 광고도 찍고 유명 인사가 됐는데, 아마도 이번에도 예쁜 여성들과 뭐 이런 여성들이 많이 훈련된 여성들이 와서 또 그런 뭐 합작하는 그런 것도 또 있지 않을까라는, 예, 생각도 듭니다.
글쎄요.
예.
아마 조명애 씨는 아마 한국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제 한국 합작 드라마에도 한국에서 뽑아서 찍고 또 광고도 찍지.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사실은 저 한서희 씨 같은 얼굴형이 이설주 같은 얼굴형이거든요.
<laughs>
예.
그게 대단히 선호하죠. 김정은이가 선호하면 선호하는 겁니다.
예.
대체로 다.
갑자기 여기 추웠는데 분위기가 훈훈해지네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뭐 북한이 조금 전에 우리 측의 제안에 화답을 했고 뭐 최문순 강원도지사는 피겨 단일팀까지 얘기가 나오고 응원단 얘기도 있고요.
예.
지금 뭔가 상당히 급물살을 타는 느낌은 분명해 보입니다. 1991년 현정화 리분희처럼 정말로 남북 피겨 단일팀이 이번 평창에서 구성이 될까요? 황수연 앵커가 먼저 풀어드립니다.
27년 만에 남북 단일팀을 볼 수 있을까요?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남북 간 비공개 회동에서 북측의 남북 피겨 단일팀 구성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측 당국자도 일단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올림픽 피겨 단체전은 남자 싱글, 여자 싱글, 그리고 남녀 페어, 아이스댄싱 등 4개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국팀은 남녀 페어 종목에 선수가 없는데요. 반면 남녀 페어는 북한의 전략 종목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지난해 9월 북한 대표로 염대옥 김주식조가 올림픽 출전권을 따냈지만 올림픽 참가 시한 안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서 그 출전권이 일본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최 지사의 바람대로 북한 선수단과 응원단 그리고 북한의 고위급 인사가 크루즈를 타고 우리나라를 방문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그러게 이제 관련 소식을 본격적으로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방금 전에 언급했던 속보 같이 한번 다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같이 보시면요. 북한이 오후 3시 반, 그러니까 이제 평양 시간으로는 3시에 연락 채널을 열겠다 이렇게 조금 전에 조선중앙TV를 통해서 답이 왔습니다. 우리 정부 회담 제의에 북한이 화답을 한 셈인데요. 이 관련 소식 짚어주기 위해서 북한 전문가 두 분 포함해서 이현종 의원 전문가 세 분 자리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김정은의 신년사 다음에 28시간 만에 우리 정부가 바로 남북 고위급 회담을 제안했는데 북한이 또 바로 받은 것 같아요, 이현종 의원님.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지난 한 몇 년 동안 사실 남북 그 연락사무소가 연락이 이제 단절되었지 않습니까? 지난번 개성공단 철수 이후에 연락이 끊겼는데 이제 오늘 오후 3시 반부터 북한 측이 이걸 이제 재개하겠다는 입장을 이제 밝혀왔는데 특히 이제 이 청와대 어제 조명균 장관의 이제 회담 제의에 이어서 전격적으로 일단 뭐 수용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 이제 이 평창 참여 문제는 일단 북한이 이제 김정은에 직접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1호 명령을 사실은 이제 거부할 수 없은 그런 상황일 거고, 또 이제 문제는 이제 이 평창 참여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남북 고위급 회담을 제안했습니다. 일단 북한 측은 평창과 관련된 문제를 일단 제안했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희망하지만 일단 북한 측은 의제 자체를 일단 평창 쪽으로 좀 제한하겠다 이런 입장으로 좀 비치는 것 같습니다.
예, 강명도 교수님.
하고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대북 압박이 지금 최강도로 높여가는 상황에서 뭔가 바람을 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지금 평창 제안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도 사실은 북한의 의도를 좀 정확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자칫하면 이 북한이 또다시 시간을 벌어서 핵무력을 이제 고도화하는 그런 어떤 전술로 쓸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참가와 북남관계 개선 문제에 대한 자신의 입장에 적합 남조선의 청와대가
네.
단순히 지금의 어떤 평화 공세가 단지 평창을 또 우리 남북과 뭔가 교류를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대북 압박을 어떻게든지 좀 피해보고 또 핵무기의 어떤 완성을 위한 시간을 벌어보겠다.
공식적으로 지지 환영한다는 것을 발표하였으며 1월 2일에는 첫 국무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해당 부문에
그런 전략인 만큼 우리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좀 실체를 파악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실무적 대책들을 세울 것을 지시하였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예, 이현정 의원님 지금 쏟아지는 속보를 보니까 가능성이 꽤 높아 보이는데 저희가 이번 주제에서 남북 단일팀에 대해서 좀 대화를 나눠보려고 했어요. 27년 만에 저희가 남북 피겨 단일팀 볼 수 있는 걸까요?
일단 피겨가 4개 분야로 단일팀이 이번에부터 이제 처음 실시됐는데 일단 우리는 지금 이제 페어 부분에서는 사실은 이제 팀이 아직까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 측에서는 지난번에 이제 페어 부분에 메달권 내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다가 본인들이 이제 철회를 하는 바람에 지금 일본 팀이 가져갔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런 상황인데 우리는 또 참가국 개최국의 입장에서 또 한 팀을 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저는 과연 이 단일팀이란 게 지금의 상황에서 어떤 효용성이 있을지 좀 저는 회의적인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뭐 대승적.
이미
네.
그런데 이제 김정은이 약 1시간 반 뒤죠. 3시 반부터 판문점 연락통로까지 이제 개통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는 건데 저희가 북한 김정은의 속내가 어떻다라고 좀 추측해 볼 수 있을까요?
이미 뭐 김정은 위원장의 속내는 신년사를 통해서 다 나타났기 때문에 뭐 평창올림픽이 진심으로 성공하길 바란다. 성공하길 바란다고 했거든요. 자기가 진심으로 성공하길 바란다고 했고 또 이런 이야기 하기 전에 최문순 도지사와 북한 측과 이제 다 물밑조율을 있었기 때문에 평창올림픽 참가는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고요.
예.
이걸 통해서 남북관계를 또 개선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먼저는 평창올림픽, 1차적으로는 평창올림픽과 관련한 대표단 파견 문제로 협상을 하겠지만 아마 그 뒤에는 본격적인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서 그 고위급 대표단 회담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 속보는 조선중앙TV를 통해서 1시 19분, 그러니까 30여 분 전쯤에 북한이 조평통 위원장을 통해 직접 밝힌 내용입니다. 그 목소리 영상이 올라왔는데 같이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적극적인 지지 의사를 표시하면서 해당 부문에 실무적 대책들을 세울 것을 지시하였다는 보고를 받으시고 그에 대해 긍정적으로 높이 평가하시면서 환영의 뜻을 표명하셨습니다. 아울러 평창올림픽 경기대회 대표단 파견 문제를 포함하여 회담 개최와 관련한 문제들을 남측과 제때에 연계하도록 3일 15시부터 북남 사이에 판문점 연락 통로를 개통할 때 대한 지시도 주셨습니다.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의 말입니다. 북한이 우리의 제안에 답하는데 만 하루도 걸리진 않았습니다. 이현정 의원님.
네.
그런데 그럼 3시 반에 판문점 연락 채널 한다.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 그러니까 9일에 판문점에서 만나자. 이 제안 완전히 응한다고 봐야 되는 겁니까?
저는 뭐 북한이 지금 상태를 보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오늘 지금 조평통 위원장 발언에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
그렇죠.
우리 당과 국가 군병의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의 유입에 따라
않습니까? 이거는 보면 지금 오늘 태영호 공사도 이야기했듯이 사실 김정은이 신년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것 자체는 보면 그냥 보통의 어떤 대표단을 보내겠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평창 올림픽 경기대회 대표단 파견과 관련한 우리의 제안에 대한 남조선 청와대의 공식 입장과 문재인 대통령의
굉장히 대규모의 대표단을 일단 보내겠다는 것이고 그것은 단지 평창을 겨냥한 것이 아닙니다. 결국 지금 대북 압박이 굉장히 고도로 지금 그 압박이 심한 상황에서 뭔가 돌파구를
예.
국무회의 발언에 따른 우리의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남쪽을 통해서 풀겠다는 그런 의지거든요. 지금 오늘 미국 쪽의 반응을 보더라도 일단 미국 쪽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